드디어 임수까지 왔네요. 예. 자, 임수일간. 아, 무슨 일주세요? 저랑 일주가 같으시네요. <laughs> 임진일주가 그렇게 흔치는 않은데, 예. 임자일주, 임인일주, 임진일주, 임오일주, 임신일주, 임술일주가 있어요. 임인일주가 지금 2년째 공망운이에요. 그리고 이제 임자, 임진, 임신은 겁살운. 예. 이렇게 세 개는, 그리고 임인, 임오, 임술은 이제 망신살. 이렇게 오는 해고요. 십신을 보면 상관, 편재 제가 왔어요. 그 임일간은 요 십성보다 더 중요한 게 올해가 천을귀인의 해예요. 임일간과 계수일간은 묘랑 사가 천을귀인이거든요. 예, 근데 요거를 원국에 가지고 계신 분도 있지만 운에서 요렇게 없어도 운에서 온다 했을 때 써먹어요. 천을귀인은 어떤 작용을 할까요? 제가 거기 앞에 혹시 천을귀인 써놨죠? 그죠? 천을귀인을 왜 써놨나 하셨을 거예요. 임수일간하고 계수일간 때문에 제가 그 천을귀인을 써놨거든요. 뭐라고 써놨어요, 제가? 맞아요. 제가 뭐 이렇게 천을귀인만큼 좋은 신살이 사실 잘 없어요. 좋은 신살 중에서도 오로지 긍정적인 작용만 하는 신살은 천을귀인, 문창귀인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저는 천을귀인 해 잘 좋은 거 모르겠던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천을귀인에는 막 갑자기 막 로또 되고 막 이런 걸 바라시는, 예, 드러나는 게 좋은 거 이런 거 다 바라시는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벼랑 끝에 몰려도 살아남아요. 그러니까 천을귀인 해에 사업이 안 좋아. 그래서 어떤 사람이 사업가가 저 올해 망해요 라고 물었을 때 그냥 요 신살 하나만 보고 안 망한다라고 얘기해줘도 돼요. 당신은 벼랑 끝에 몰려도 안 망하고 살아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도 돼요. 많이 아파요. 상반기에 많이 아픈데 제가 회복이 될까요? 라고 물었어요. 그러면은 된다고 하겠죠. 많이 아프겠지만, 올해 많이 아프겠지만 하반기에 회복됩니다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게 천을귀인 신살이에요. 요 신살 하나만으로 그게 가능해요. 그 천을귀인 해에 만난 인연하고 굉장히 길게 갑니다. 그러니까 천을귀인 해에 결혼한다 하면 잘 안 헤어져요. 해로를 해도 굉장히 길게 하고, 이혼을 해도 막 몇십 년 살다가 이혼을 해요. 연애도 천을귀인 해에 이 사람을 만나면 연애를 최소 10년을 해요.
그 정도로 약간 귀인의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기다 편재니까는 남자한테는 올해 여자가 올 수도 있는 해잖아요. 그죠? 요런 해에 만난 여자는 귀하겠죠. 궁합을 그냥 천을귀인 하나만 봐도 좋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천을귀인 해에 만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해에 반대로 외도를 한다 이러면 쉽게 안 돌아올 수 있어요. 밖에서 만난 여자랑 정말로 이렇게 정분이 나서 이혼합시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해가 요런 해예요. 천을귀인은 굉장히 귀하고, 요런 해에 그럼 뭘 해야 되냐? 요 해에 많이 뭘 배우면 좋아요. 뭔가 한 가지 내가 계획이 있었던 게 있다면 요런 해에 배우면 굉장히 오래 써먹어요. 최소 10년씩 써먹고, 직장생활에 관련된 것도 뭐 예를 들어 기술 관련된 자격증을 요런 해에 따잖아요. 그럼 그게 나한테 굉장히 이로워요. 승진할 때도 굉장히 플러스가 되고, 이런 식으로 나한테 굉장히 귀인 작용을 해줘요. 그 자격증 하나만으로도. 요럴 때는 무조건 뭘 배워야 돼요. 이런 해는 배우고 자격증 따고 하는 걸 해야 되고 굉장히 귀하게 써야 돼요. 이런 해에 만나는 뭐 여자 남자 아닌 그냥 인연, 동료, 친구도 굉장히 오래 가요. 나한테 긍정적인 작용을 하면서 10년 이상씩 갈 수 있는 인연을 만나는 게 천을귀인 해예요. 근데 임수일간은 편재가 천을귀인을 달고 왔으니 올해 돈복이 좀 있겠죠? 있겠죠? 투자하면 좀 되겠죠? <laughs> 예, 투자하면 좀 되겠죠? 그리고 돈 사업하시는 분들 뭐 되겠죠? 상관이라는 소모지출이 되지만 천을귀인은 요 감가시켜줘요. 그래서 대체로 좋아요. 뭐 유튜브나 이런 걸 보셔도 임수일간에게 올해 운기가 나쁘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잘 없었을 거예요. 왜? 편재 운에다가 천을귀인까지 오는 해고 해서 그래요. 올해는 임수일간은 의미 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를 그냥 나 천을귀인 뭐 없었는데 하지 마시고, 요런 해에는 진짜 그리고 이제 배우자가 내 천을귀인 갖고 있다 해도 우리가 궁합 좋다 이렇게 보거든요. 예, 천을귀인 신살은 유일하게 그 신살들 중에서 굉장히 좋은 작용만 하는 신살이에요. 거의 없어요. 요런 신살이 문창귀인 요런 거 빼고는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제가 짚어드렸고, 편재기 때문에 사업 뭐 확장 이런 거 다 되고 사업 하신다 하면 돼요. 다만 이제 상관운이 있다 보니까 상반기에 자꾸 빠르게 하려고 하실 거예요. 조급증이 좀 날 건데 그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상관운에 실수 많이 한다고 했죠, 제가. 예, 안 해도 될 실수를 하고 안 해도 될 소모를 하게 되거든요. 소모 지출이 일어날 수 있는 해여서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 임수일간은 대체로 괜찮아요. 올해 뭐 확장도 괜찮고 사업 시작도 괜찮고 투자운도 괜찮고, 그 천을귀인에도 부동산 사도 굉장히 이로워요. 예, 요런 해 부동산을 진다 했을 때 굉장히 나한테 이롭습니다. 예, 이게 이제 십성이고, 편재, 병화를 쓰는데 병화가 건록지예요. 그죠? 그리고 식신은 병지. 뭐 식신의 세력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편재의 세력은 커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업 흐름이나 뭐 자금 흐름도 괜찮겠죠. 임수일간은. 그죠? 예, 상관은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구설시비 일으킬 수 있고 또 뭐 있죠? 소모지출 많고 의식주 확장을 하지만 소모지출이 좀 따르는 해. 이렇게도 얘기했어요. 뭐 재테크 가능하고 문서 질 수 있고 활동 무대가 상관의 편재니까 어마어마하게 넓어지겠네요. 부산만 영업하던 사람이 울산, 창원이 아니라 대구, 대전까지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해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임수일간 계시면 조금 더 의미 있게 쓰시면 되고, 임인일주만 올해 조금 공망이어가지고 요거를 좀 덜 써요. 공망은 아예 못 쓴다라기보다는 50% 정도밖에 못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천을귀인도 뭐 사가 공망 돼버리면 가감돼요. 예, 반 정도밖에 못 써요. 좋은 신살인데도 이제 이 글자가 뭐 이제 공망이다, 공망 맞아버렸다면 문창도 마찬가지예요. 문창도 공망 맞으면 없는 게 낫다고 얘기를 해요. 문창은. 왜 그럴까요? 문창은 왜 공망 맞으니 없는 게 낫다고 얘기할까요? 문창긴 글자가 대체로 식신이거든요. 임인일주도 일지에 식신을 뒀어요. 그래서 문창을 둔 일주인데 식신이 공망이기 때문에 수명하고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식신이 공망인 일주들은 수명이 짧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희가 수명을 논할 때. 물론 그것만 보는 건 아니에요. 수명을 논할 때는 다른 것들 몇 가지를 같이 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얼마나 더 빠지냐에 따라서 이 사람 명이 짧겠네, 길겠네를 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식신이 없거나 식신이 공망 맞으면 저희가 수명을 길게 안 봐요. 그래서 문창은 식신이기 때문에 그 글자가 공망 맞으면 없는 게 낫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공망 맞으면 수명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뭐 이건 뭐 임수일간하고 상관없는 얘기긴 한데, 이제 예, 그 길신이 공망 맞았을 때 작용이 이제 그렇다는 거 얘기를 해드렸고, 상관 뭐 유흥, 음주가무 이런 거 이제 많을 수 있는 해고, 그로 인한 이제 뭐 건강상의 질병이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천을귀인이기 때문에 빠져나오겠죠. 예, 회복이 될 거예요. 대체로 임수일간은 올해 이제 뭐 좀 좋게 풀이가 돼요. 예, 궁금하신 거. <laughs> 아, 겁살, 망신살. 요것도 이제 조금 지겹지만, 예, 주도권이 있다 없다, 겁살은 없다. 예, 없기 때문에 지나치게 나대면은 상관까지 왔으니까 나댈 수 있어요. 편재에 간 완전 커지겠죠. 저도 사실은 되게 막 그 사무실 이전을 하고 싶더라고요. 올해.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아, 근데 제가 지금 엄청 참고 있어요. 아, 이거 하면 안 돼요 하고 이제 약간 누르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요 운의 작용 때문에 그런가 봐요. 별 생각이 다 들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저는 나대면 안 되는 그런 신살 운도 같이 왔기 때문에 그냥 운의 흐름에 맡기자 하고 옮길 수 있는 시기 되면 옮겨지겠지 하고 있어요. 근데 망신살은 아까 얘기했죠. 내가 원치 않은 것들까지도 알려질 수 있고 나한테 그걸 수습할 수 있는 주도권은 있다 없다? 없다. 망신운에는 공직자들 조심해야 된다. 예, 안 좋은 일들이 까발려지고 구설 시비가 얽힐 수 있는 해다라고까지 했어요. 예, 그럼 임수일간은 요 정도 할까요? 네. 아, 맞다. 그거를 안 했구나. 정관을 안 그거 해드렸네요. 기토가 정관이에요. 그죠? 근데 기토가 제왕지입니다. 그래서 직장운은 괜찮아요. 예, 정말 뭐 예를 들어서 직급이 낮다면은 관성운이 안 와도 요런 애 이제 저 승진 될까요? 하면 돼요. 지금 낮은 직급의 사람들은 요런 운에서 승진되고, 관운은 좋다. 너무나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제왕지기 때문에. 이동수는 법사운에 아까 다운타운으로 <laughs> 떠밀려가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 외에 내가 주도적으로 옮기려고 하면 잘 안 돼요. 내가 주도권을 갖고 계획하에 옮기려고 하면 잘 안 돼요. 근데 이제 같은 여기는 없겠구나. 해를 가지고 있다. 만약에 월에 해월생이다. 임진일주인데 임진이 아니어도 그러면 이제 월이면은 요건 이동이 돼요. 해월생들은 큰 이동이 돼요. 월지충은 요 정도 월지충이다 하면은 사는 곳 그 지역이 바뀌어요. 내가 부산 살다가 울산으로 이사간 정도의 그 이동, 그 회사도 이제 조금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 단순히 그냥 뭐 부서 이동을 해도 뭐 출근하는 지점이 달라진다던가 하는 식으로의 그게 가능해요. 그게 월지충. 근데 지금 이 일주로만은 오는 주도적인 이동은 없고, 월이 해월생인 사람은 이제 그 이동. 근데 또 년이 해 돼지띠, 저 돼지띠거든요. 돼지띠들은 이렇게 사해충되니까 요럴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집안의 곡사 뭐 요런 얘기를 해요. 곡사 뭐 상, 초상 당할 그거 그런 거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돼지띠만 적용되는 건 아니고 올해는 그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렇게 해서 양띠도 들어가요.
아, 양띠도 들어가네.
여기 삼합 요 같은 한 그룹이고, 그리고 이제 얘네는 그래서 띠로 하면은 역마살이에요. 역마살이 와요. 띠로 하면. 역마살이 삼재 출발을 알려요. 그래서 해묘미 띠는 삼재가 시작이 돼요. 올해부터.
네, 삼재예요. 예, 삼재가 시작된다 하면 역마살이 같이 오는 거예요. 그거를 한 역마살은 삼재의 시작을 알리는 신살이에요. 예.
그럼 아까 그 이동수 그것도 그럼 미월생도 아까 해월생 말고 미월생도 해당되는 거예요?
네. 요 역마살 띠로 했을 때 양띠도 올해 역마살이 오는데 제가 역마살은 주도권이 있다 없다? 없는 이동이에요. 버티려면 버텨질 수 있다라고 했어요. 예, 버티는 거에 대한 번거로움은 있겠지만 버텨지고, 근데 요거는 내가 주도해 갈 수 없어요. 내 마음대로 막 다 플랜 짜서 갈 수 있는 이동이 아니에요. 그냥 예, 주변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내가 자연스럽게 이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불어서 일지충은요?
일지충은 내 일신상의 문제로도 보는데 일단은 배우자, 그리고 건강, 그리고 내 일신, 요거 세 개를 같이 봐요. 근데 어떤 글자가 어떤 글자를 충하냐에 따라서 이제 추려지는 거예요. 그게 뭐 식상을 충하면 내 건강의 문제로 올 수 있고, 관성을 충한다면 내 배우자나 내 직업적인 문제로 올 수 있고, 그런 거예요. 예, 일지충은 나이자 배우자. 배우자 자리니까. 다 했을까요? <laughs> 마지막으로 넘어갈까요?